단순히 그가 권리가 싸다, 아니면은 보증금이 좀 싸니까, 아니면은 지금 뭐 조금 수리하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라는 관점으로만 매물을 매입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네, 사실 저희들이 매물을 어떻게 본다라고 여기서 굉장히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자체가 쉽지는 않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경험적으로 서울 시내 5,500개 중에서 300개에서 400개가량을 지금 매물을 확인을 했고요. 그 중에서는 정말 A급부터 시작해서 폐급, 그러니까 월에 20만 원 내는 하우스부터 월에 80만 원 내는 하우스들 다 봤고요. 그 하우스들을 보면서 저희들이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단순히 그가 권리가 싸다, 아니면은 보증금이 좀 싸니까, 아니면은 지금 뭐 조금 수리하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라는 관점으로만 매물을 매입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어떤 고객을 위해서 공간을 어떻게 만들 것이고, 그러면 그 공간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한 계획까지 나온 상태에서 사실 매입을 하시기를 저희는 추천을 드리고, 그런 부동산을 잡아서 사실 하셔야지만 굉장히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고, 공실률, 정말 낮은 공실률, 사실 6% 미만으로 공실률이 유지되시는 하우스는 정말 대단하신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하시는데 그런 하우스들을 운영을 직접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한테 보통 오시면은 저희가 한 2일에서 3일 내에 한 2개 정도는 추천을 해드려요. 사실 그 매물은 저희 내부에 이제 검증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그 검증이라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마케팅 홍보, 그 다음에 시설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시설을 어떻게 하실지, 그 다음에 운영을 어떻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지, 그러니까 저희 운영 솔루션이 도입이 가능한 공간인지에 대한 것까지 저희가 다 검증이 맞춰진 상태에서 제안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고시원 시장 혹은 노후화된 원룸 시장을 보시면은 권리금을 높여서 수익을 올리려는 중개업자, 부동산, 그 다음에 시설 투자를 많이 하게끔 막 해가지고 자기들 수익 올리려는 시설 투자 업체, 그 다음에 운영업자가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중개업자 부동산하고 시설업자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운영업자는 거의 없어요. 왜냐? 운영업자는 원장님 본인이 이거를 지금 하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중개업자랑 시설업자한테 굉장히 많이 아, 나 속은 것 같은데, 아, 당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왜냐면 운영을 하시는 첫 달 혹은 두 번째 달 느끼실 거예요. 생각만큼 수익이 안 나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중개업자분들이나 시설업자분들은 이 운영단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사실은 투자를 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 운영을 실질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답답하신 거죠. 그래서 저희들은 사실 운영단부터 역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운영을 효율화할 수 있는 공간은 어디지, 운영을 효율화할 수 있는 매물은 어디지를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테리어는 사실 저희가 매물을 보고 매물을 제안드리면 사실 인테리어에 대한 검증이나 그 기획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그 기획안을 일단은 굉장히 간단하게 전달을 드리고 인테리어를 진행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더 세부적으로 일단은 그 scheduling이나 이런 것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사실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scheduling이나 이런 부분들 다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는 뭐 도배분이 오셔야 된다, 전기분이 오셔야 된다. 사실 일정 관련해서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하면 4주에서 5주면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보통 업체에 맡기시면 7주에서 8주예요. 그러면 사실 그것도 사실 상당히 많은 인테리어 비용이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을 하는 게 사실 제가 직접적으로 저희들의 하우스를 운영을 할 때 인테리어를 했었고 뭐 도배부터 시작해서 데코타일 막 철거, 그 다음에 뭐 페인트 저희가 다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비용을 줄일까에 대한 고민만 사실은 그 시기에는 했었어요. 거의 6개월 동안. 그래서 전국에서 제일 싼 매트리스 업체, 전국에서 제일 싼 도기 업체, 전국에서 제일 싼 페인트를 어디서 가져갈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저희가 같이 공유하면서 제공을 드리면 굉장히 낮은 가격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매물에 따라서 너무 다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운영하실 이제 매입하실 이제 운영자분의 그 니즈에 따라서도 너무 달라요. 성향이 뭐 예를 들면 화장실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 원하시지 않는 분도 있고 부엌은 했으면 좋겠고 안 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이 많은데 저희는 일단은 쫙 다 제안은 드려요. 제안은 드리는데 거기서 이제 선택하시는 건 사실 실질적으로 운영하실 운영자분의 몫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비용을 저희가 뭐 도배만 한다라고 하면 30개 객실 기준에서 뭐 한 900에서 1000만 원 정도, 뭐 그 이하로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이제 부분적으로만 하는 경우에 그렇고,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많이 이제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뭐 화장실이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런 경우에는 뭐 2억 중후반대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를 매물, 그 다음에 인테리어, 그 다음에 운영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굉장히 어려우세요. 나중에 운영하시기가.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 매물은 인테리어 비용을 얼마나 최적화시켜서 적게 드릴 수 있을지가 사실 포인트잖아요. 그리고 이 인테리어는 고객이 얼마나 이 공간에서 살면서 공간에 이제 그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지가 사실 포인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은 사실 인테리어에 대한 비용을 낮춰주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기술이고, 그다음에 운영에 대한 고민은 또한 인테리어를 통해서 사실 나오기 때문에 이게 체계적으로 이렇게 딱딱딱 맞춰서 돌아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쳇바퀴 돌듯이. 그렇기 때문에 이 운영을 매물과 인테리어를 하실 때 이미 고민이 끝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고민을 끝냈기 때문에 딱 인테리어 시공하면 고객들 접수를 예약을 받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한 30일 만에 다 차요. 그럼 그때 이후로부터는 거의 만실 혹은 자연공실률 3% 정도 떨어져서 계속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반드시 이 고시원이나 노후화된 원룸을 잡으실 때는 어떤 고객이 이 공간 안에서 들어와서 살지에 대한 고객 중심적인 사고를 꼭 하셔야지 이 비즈니스는 성공하세요. 그냥 권리금 싸지, 아, 이 정도면 되지라는 관점으로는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그거를 반드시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